네, 정육면체의 전개도 역시 이렇게 정육면체를 놓고 이렇게 감싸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네 군데를 이렇게 감싸주고 이렇게 감싸주고 이것을 펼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정육면체에 이렇게 전개도가 하나의 전개, 기본형의 전개도가 이제 완성이 됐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을까요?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이 정육면체의 전개도 역시 이것을 뭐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하기보다는 바로 옆에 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그만큼 실수를 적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정육면체의 전개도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전개도를 찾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거든요. 쉽지가 않은데 이거 역시 이제 규칙, 수학의 규칙성을 살려서 규칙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해결하면은 훨씬 더 쉽게 정육면체의 전개도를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출발을 이제 이 상태에 출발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이런 규칙을 가지고, 그래서 규칙을 처음에 한 장 이렇게 놓고, 그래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출발은 여기서 출발하는 거죠. 이것이 될까 안 될까? 그러면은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지 말고 손으로 이렇게 해보고 나머지는 눈으로 이렇게 해서 되도록이면은 조금 어렵게 불편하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테이프를 붙이게 되면 생각을 아무래도 적게 하니까. 그래서 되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얘를 옆으로 직육면체 전개도에서 배웠듯이 이렇게 해서 옮겨서 될까 안 될까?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이것을 지우고 이렇게 또 그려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게 될까 안 될까? 아, 이것도 이렇게 하고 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나머지가 되는구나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면 되겠죠. 눈으로 확인하면서 아, 요거 역시 되는구나 해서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것이 될까 안 될까? 그래서 또 이렇게 확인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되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은 여기 다 됐으니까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제 얘가 두 번째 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요것은 아까 이걸 거꾸로 이렇게 돌렸을 때 이 모양이 나올 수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해당이 안 되고요. 옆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것은 아까 모양이 없었죠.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돌렸을 때 이 모양이, 네, 이 모양이 직육면체가, 네, 되겠죠. 그래서 정육면체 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돌렸을 때 아까 끝에 있었을 때 여기 있었던 거 모양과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네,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이제 4개짜리를 찾고 그 다음에 3개짜리가 3개짜리 기준에서 이제 찾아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준이 3개가 되는 거죠. 3개의 기준이 돼서 이것을 뭐 되는지 안 되는지 그렇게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기준을 2개짜리로 해가지고 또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확인을 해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첨부 파일을 잘 다운 받으시면, 네, 지도하시는데 훨씬 쉽고 쉽게 재밌게 그 정육면체의 전개도에 대해서 알 수 있겠습니다.